Hi.
Hi, 신청부터 해야 되나?
Hi.
근데 저거 팀 신청 어떻게 함?
팀 신청 이름 정해가지고 해야 된다던데?
이름 하나 정해봐.
뭐 할까?
여러분, 지티피한테 한번 정해볼게.
이부실. <laughs>
아니야, 더, 더 맛있는 걸 가져와야 돼.
이부실, 이부실.
설다비, 멋사, 고차비 팀 이름을 정해줘. Hi요, 반갑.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Hi, 반갑습니다.
종목은 이터널 리턴이야.
저희 팀명 정하고 있어요.
아, 제가 어제부터 사실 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
아니, 좋은, 좋은 팀명이 안 나와서
뭐죠?
아?
아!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바들바들 떨면서 고민했는데,
뭐래? 네.
<clears throat>
<laughs> 지금, 네.
<laughs> 아니, 두 분 다 고양이를 키우시긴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 고양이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살짝 있었어요.
아, 캣맘즈?
아, 캣맘즈.
네, 뭐 그런 느낌으로. <laughs> 그 캣맘즈.
<laughs> 캣맘즈. 캣맘즈 나쁘지 않아.
캣맘즈?
캣맘즈. 근데 여기서 마음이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저도 맘 비슷한 거긴 한데,
<laughs> 아, 비슷한 거, 제- 비슷한 거면 어떤 거죠?
네네, 한 오십 퍼센트 함량돼 있어서.
<laughs> 아, 약간 오십 퍼센트 살짝 함량돼 있으시구나. 멋사도 좀 함량돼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멋사도 좀 지향점이 그쪽이라서.
어, 상남자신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아, 아니, 아니요. 에겐남이에요.
저, 저 완전 에겐남. 뭐하지? 아씨. 일단, 아, 잠깐만, 이걸 뭘로 정해야 되지? 아, 고민되네?
근데 저희 티어 보셨나요?
어,
다비님?
설사차비 어떤? 설사차비?
아, 진짜 제발 그러지 마라, 진짜.
차비, 차비 설사.
아이, 아, 싫어!
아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설사차.
아이, 아이, 자, 장르가 좀 이상해요.
아, 싫어!
설사비.
아, 싫다니까! 설사를 빼라고, 설사를!
<laughs> 설, 설사비!
아, 싫어! 설사 빼줘!
아, 까다롭네.
아, 까다롭네, 이래버려.
설사비로 가자.
아니, 철사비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차라리 캣맘즈, 차라리. 차라리, 차라리 캣맘즈. 아니면, 뭐 있지? 챗지피티가 뭐래?
설사비. 설사비 아래.
아,
아, 진짜 최선이야.
왜? 설, 설사찹.
아니면 뭐.
설사죠.
<laughs> 다비님, 저희 빨리 생각해야 돼요. 진짜 이러다 설사 나와요.
아,
안 돼.
아니, 차, 찹은 뭔가 어감이 괜찮은데 앞에가 좀 이상해요.
설사, 설사찹.
아, 제가 마지막인 게 싫어. 아, 그러니까 설사도 설사인데 제가 설사 차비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게 싫어요.
그럼 차비 설사.
<laughs> 아이, 그거 아니, 진짜. 아, 나랑 설사랑 연결되는 게 싫다고.